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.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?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.
난 살아있다. 적 프로토스 정수 낭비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적이 가까이 있다. 죽여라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방법을 조각을 확보했다. 내 소명을 다한다. 날 찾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도움이 될 것 같구나. 엘란디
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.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.
우리가 차지한다. 찾았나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어서 가라, 플레멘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주 목표 파괴.
적은 적응에 실패했다. 우린 적응했다. 적들이 모인다. 적을 막아내야 한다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빛이 되리.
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지구나. 이 지역에서 난 운명의 문턱에 서 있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 조각은 내 것이다.
자, 준비하십시오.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.
필요합니다.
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. 아주 좋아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날 찾아라.
의식이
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파괴되었습니다.
네라짐의 적은 고통받으리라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망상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어둠 속에서 내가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. 내가 왔노라. 어둠 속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날 찾았나?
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.
파괴되었습니다.
경계심엔 항상 보상이 따르지.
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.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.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.
수작 목록.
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.
적들이 어둠 속에 은폐하고 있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익숙한 행위더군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적들이 온다. 빠르게 공격해라.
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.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. 저들의 열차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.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결국 약육강식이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적이 우리를 모욕한다. 우리도 답해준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열차가 옵니다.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날 막을 순 없다.
전투가 펼쳐졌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혼돈의 시기, 지혜의 빛이 되리라. 다하리라. 혼돈의 시기, 지혜의 빛이 되리라. 망설여서는 안 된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. 늦지 않게 대비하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충정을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.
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.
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
파괴되었습니다.
해낼 줄 알았다. 혼돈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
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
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.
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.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발전
어둠 속에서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거의 다 됐습니다, 사령관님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주 목표 파괴.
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. 언제나 수집한다.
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. 감사합니다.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.